안녕하세요. 김종봉 따라하기 채널의 직장인입니다. 구독자 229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26일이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저는 김종봉 투자님 영상 시청 후 따라하기 하고 있고요. 3개월 안에 처음으로 코스피 지수를 이긴 종목을 찾고요. 거래대금 2,000억 이상 관심 종목 편입합니다. 눌림이 나왔을 때 매수하고요. 오름폭의 시점을 손절 시점으로 봅니다. 시작은 현재 1,300만원으로 하고 있고요. 피해야 될 종목은 동전주 피하고요. 시가총액 500억 미만 주식 피합니다. 자본양식 종목 NA 피하고요. 부채 비율 NA 피합니다. 유보율 NA 피합니다. 시나리오는요. 매수 위치 1차, 2차 분할 매수하고요. 매도가 지정하고요. 손절가 지정합니다. 시세 위치 알람 설정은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매매 결과는 수익은 19만 5천원 수익이 났는데, 이거는 저는 제 실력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계속 배워간다는 생각으로 그냥 꾸준히 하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익보다는 제 투자 습관에 흔들리지 아직 않았다. 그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거래대금 상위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오늘 72,400원까지 오면서 또 고점을 깨려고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루딧이 아주 떴죠. 날라갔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오늘 3위까지 갔고 거래대금 3,800억 나오면서 역시나 분위기 좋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개별주들이 몰리는 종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테마주가 조금씩 있긴 한데, 섞여 있긴 한데 결론은 뭐 이렇게 묶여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현대건설 오늘 줬다가 뺏었네요. 줬다가 뺏었습니다. SK이노베이션 오늘 뭐 난리 났죠. <laughs> 예, 개파락. 유상증자를 왜 할까요? 다 그냥 자기네 배부르려고 하는 건지 쉽지 않네요. 포스코DX 오늘 마이너스 2.64까지 내려왔습니다. 에코프로 오늘 또 지지를 해주면서 지금 7.2% 남았거든요. 지금 며칠째죠? 1, 2, 3, 4, 5, 6. 지금 이 매물 저항대가 있는 건 사실인데, 야, 이거 시원하게 뚫고 갈지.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언제 털어줄지, 언제 상승하고 올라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에코프로가 날아갈 때는 코스닥 종목들이 다 날아가는 날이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일단 지켜봐야, 이거는 놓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언제 들어가서 물리냐부터 싸움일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뭐 제가 마음에 드는 위치의 종목들은 딱히 없어서, 포스코 퓨처엠도 한 번 더 지금 눌림이 지금 1, 2, 3, 4, 5, 6, 7, 8 지금 눌려있거든요. 이 눌림이 언제 터질지, 와, 이 두 가지 종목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프트쌤 빼고요. 기아, 오늘 기아 아주 좋았습니다. 분위기가. 아, 요때 지금 횡보 때 잡았어야 되는데, 제가 아시는 분은 8만원 초반대 잡았거든요. 요 급상승 때 딱 잡아서 아주 그냥 포근할 것 같습니다. 저도 기아 종목 한번 지켜보고요. CS윈디 오늘 수익 나왔고, 동진쎄미켐 지금 1.39잖아요. 야, 동진쎄미켐 내일 웬만하면 갭 뜨겠죠. 요렇게입니다. 실제로 뭐 주가는 지수는 상승했지만, 저는 종가에는 현재 그냥 테스트용으로 들어간 거 빼놓고는 들어갈 만한 종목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조금 더 고민했다면 동진쎄미켐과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포스코 퓨처엠 정도를 들어갔을 텐데, 조금 오늘은 수익이 낮기도 했고 좀 관망하면서 지켜보겠다는 생각에 아직 미국 주식이 상승하는 기미가 안 보여서 아직 횡보 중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관심 종목은 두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좀 들어갈 만한 종목 찾아보겠습니다. 다들 뭐 쉽지 않은 자리들이라서 쉽지 않은 종목들, 지금 셀트리온이 황금선 살짝 깨고 올라왔으니까 셀트리온이 조금 괜찮아 보이는데 위치가요. 셀트리온 담아보겠습니다. 카카오는 뭐 워낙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현대모비스 오늘 상승했고, LG전자가 또 안 빠집니다. 또 안 빠져. LG전자가 또 빠지지가 않아서 좀 스윙으로 가져갈 만한 종목들이 그래도 아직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보니까 금융주가 좀 힘든데, 자, 요 한 30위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위치 좋네요. KTNG 오늘 상승했고요. 아, 요렇게 좀 보겠습니다. 아직 그렇게 눈에 확 띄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